안녕하세요. 기쁨 가득입니다. 오늘은 자, 찰떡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 찰떡에 밥알이 있는 떡을 만들 거예요. 찹쌀은 여섯 시간 정도 불려주시고요. 제 도깨비 방망이로 왜 자르냐고요? 집에서 떡을 하는 거라서 좀 반씩 분리시켜 주는 겁니다. 자, 여섯 시간 불린 쌀을 저 찜기에다가 이제 쪄 주십시오. 중간에 그래도 달콤한 게 맛있으니까 설탕 조금 넣어서요, 섞어 주십시오. 어, 저렇게 섞어 놓으면은 또 밥도 약간 우리가 인절미가 좀 달콤한 맛으로 먹잖아요. 그래서 설탕을 조금 넣습니다. 소금도 조금 넣습니다. 근데 시골에서 할 때는 막 떡을 치는데 집에서 하려니까 하기가 나빠서 저렇게 도깨비 방맹이로 지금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건데, 도깨비 방망이로 해도요, 어, 밥이 잘 이렇게 떡이 잘 되더라고요. 근데 이 문제가 뭐냐, 도깨비 방맹이 오래 쓰니까 작동이 잘 안 돼요. 이게 떡이 드시고 싶을 땐 조금씩 해먹는 거는 도깨비 방망이로 하는 거 강추드립니다. 잘 돼요. 봐요. 저렇게 쫀득쫀득하게 잘 되었죠? 아, 네. 떡을 그, 그, 그 도깨비 방맹으로 갈은 걸 갖다 푸는 장면을 영상을 촬영을 못했어요. 자, 저렇게 지금 통가루를 씌워서 떡을 만들었어요. 많이 만들었죠. 떡을 만들다 보니까 이게 또 남편이 시골에서 먹던 생각이 나서 이렇게 했, 해, 했는데 떡은 방앗간에서 사서 먹는 게 최고 맛있습니다. 다 완성된 떡을 저렇게 이제 한번 썰어서 어, 한번 먹어보려고요. 네. 잘 됐죠? 쫀득쫀득하게 아주 잘 됐습니다. 먹을 때 그 식감이 되게 좋아요. 찹쌀 밥알이 있어서 그, 음, 참 맛있는 것 같아요. 저도 잘 떡은 좋아하지는 않는데 이렇게 먹어보면은 어, 또 먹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우리는 명절 때마다 또 이렇게 식구들이 이 떡을 좋아해서 제가 힘들지만 이렇게 떡을 조금씩 만들어서 먹는답니다. 자, 영상을 간단하게 했어요. 이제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그냥 보시고, 네, 재미로 봐주십시오. 오늘도 기쁨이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명절은 잘 지내셨죠? 이제 새로운 곧 봄이 올 것 같습니다. 우리 모든 유채님들 이제 건강한 마음으로 건강한 생각으로 항상 날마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기쁨 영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